안녕하세요. 십이월 십칠일 럭키부동산인데요. 부평역 센트럴파크 칠십사 타입 매매가 조금 싸고 너무 좋은 게 나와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센트럴파크 칠십사 타입하고 팔십사 타입은 그 다 그 조합원들이 가져가서 일반 분양이 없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일반 분양가를 제가 계산하니까 한 이천이백만 원 조금 넘더라고요. 오구 타입에 이십 층 이상. 그래서 이제 그 계산하면은 한 이천이백만 원이 되는데, 요거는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천구백육십만 원에 그, 그 옵션이 포함된 거거든요. 무상 옵션이 이제 되니까. 그래서 굉장히 좋은 물건이에요. 그래서 한번 쳐다볼게요. 여기 이제 백육 동이고요. 여기 사 호 라인이니까 여기 중앙광장하고 여기가 탁 트여 있거든요, 시야가. 그래서 여기 광장이 이뻐가지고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차 없는 아파트가 돼서 어, 신규 아파트들은 가보면 조경들이 이쁘잖아요. 그래서 그, 그리고 조경도 이제 좀 많이 트인 동이 있고 좀 적게 트인 동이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탁 트여서 되게 좋고요. 어, 여기 이제 부평역 이쪽이면은 이쪽이 그 지티엑스 비노선 그 골프장 있는데 이제 그 예정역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도 가깝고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사람 건너가는 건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부평공원 넘어가고 조금 더 지나면 굴다리로 넘어가서 이제 부평공원 넘어가고 차로 다니는 거는 그렇게 돼 있고, 여기서 조금 내려가면은 이제 대로변 해가지고 그 두산 아파트 옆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, 여기서 그냥 직진해서 쭉 가면 신호가 없으니까 제가 차로도 가봤는데 그 남부역까지 잠깐이거든요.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. 음, 백육 동 고층 가운데 이제 사 호 라인이니까 탁 트인 거 말씀드렸고요. 어, 판상형 좋아하시는 거 방, 거실, 방, 방이고요. 어, 여기가 이제 좋은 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현관의 두 배만큼의 팬트리가 있어요. 그래서 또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크고, 어, 칠사가 좋았던 게 거실도 굉장히 넓고, 또 주방도 여기에서 이제 양쪽으로 돼서 오븐이랑 여기 정리대도 있었고, 여기 다용도실이 양쪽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세탁실이고 여기는 창고로, 창고로 돼 있어서 굉장히 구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, 뭐 집은 하나고 새 집이니까, 그리고 뭐 이편한 같은 경우는 청소도 다 해서 진짜 새 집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먼지 냄새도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조합원들은 두 대는 그냥 해줬거든요. 그리고 두 대 보시면 되고요. 화장실은 뭐 일반 화장실 돼 있고, 요렇게 세면대도 조합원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드레스룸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대-, 대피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환기 되게끔 하면 되고요. 어, 화장대도 여기 이제 이렇게 조명 넣어서 이쁘고요. 여기 이제 식기세척기 있고, 여기 오븐 렌지 있고, 인덕션 있고 다 돼 있고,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쪽에 보면은 이제 그 다용도실 선반 있고요. 이쪽에 보면 세탁실 있고, 그리고 이제 여기가 지역 난방이다 보니까 여기 그 가스보일러 자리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넓더라고요, 세탁실도. 그리고 여기도 이제 선반도 이렇게 안 쓰면은 넓게 접어서 벽으로 붙일 수 있고, 펴면은 이게 또 펼쳐지고 아주 좋더라고요. 창문도 있고.
그리고 이제 여기는 세탁실인데 이제 그 가스보일러가 없으니까 지역 난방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. 흠잡을 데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현관이고 현관 옆에 그 팬트리 공간 엄청 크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작은 방에 돼 있고 이 팬트리 공간 이렇게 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현재 들어간 금액은 한 이억 팔천 정도 들어갔는데 그 잔금 대출 같은 거는 이제 무주택자는 대출이 되거든요. 무주택자는 칠십 퍼센트까지 감정가에 되니까 그 넉넉히 나올 거예요. 칠십 퍼센트까지. 그래서 이제 현금 한 이억 정도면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물건이니까 이럴 때 새 집 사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평당 천구백육십칠만 원에 그 옵션비 포함이니까 굉장히 싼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부평도 지금 이십오 년, 이십오 년 이월 달에 이천삼백에 하니까 이제 평당 이천삼백 이상이고 뭐 광명 같은 건 사천 얘기도 하더라고요. 삼천삼백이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올라간 분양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런 기회에 그냥 새 집, 뭐 새 집이 뭐 신축이 당분간은 갈 것 같은데 이제 부평 같은 경우도 일단 진행되는 건 거진 다 끝나가니까 이렇게 다 된 거 하면은 편할 것 같아요. 머리 안 아프고. 재개발이라는 게 좀 복잡하고 오래 걸리고 많이 좀 인내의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근데 이건 다 된 거에 들어가는 거니까 어, 현금 여력이 좀 있으신 분들, 이억 이상 현금 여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시면은 괜찮은 물건입니다. 럭키부동산 전화 주시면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럭키부동산이었습니다.